그러니까 쌍수가 제가 그림을 못 그리지만 그래도 해볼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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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이다. 큰일이다. 그림을 그릴 수가 없다. 그냥 대충 눈만 그려봐야겠다. 하나, 둘. 이집트 벽화 눈 같죠? 눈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여기 눈썹이 있겠죠? 그럼 여기가 코라고 합시다. 여기가, 그럼 여기가 입이고. <laughs> 야, 야, 너무, 아, 너무 기괴하다. 아, 너무 무서워서. 나 기괴한 그림에 재능이 있나 설마? 좀 무섭다. 개징그럽네. 그리고 여기, 아, 눈이 어떻게 생겼지? 여기 하나 더 있나? 뭐가? 확실히 얼굴은 아닌데. 그렇죠. 그냥 공포물이라 한번 볼까요? 쪼꼬뽀가 그린 공포물은 이런 꼴이라실 거예요. 그래서 쌍수를, 아니, 눈이, 눈만 딱 있진 않는데. 아휴, 인체 구조를 배웠어야 됐어. 이래서 쌍수가 이렇게 있어요. 얼굴, 눈, New layer. 아, 모르겠다. 아, 모르겠다. 진짜 모르겠다. 눈이 이렇게 있으면 색깔을 바꿔서 약간 회색 같은 걸로 하자. 여기에 이렇게 한 점, 두 점, 세 점, 한 점, 두 점, 세 점. 그리고 그, 그 위에 약간 굴비 엮듯이 엮을 곳을 또 정해요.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하이라이트인데 원, 원점만 보면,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것만 보면 이거야. 이제 이거를, 이걸 이렇게 이어야 돼요. 선, 실로, 실뜨기처럼 이렇게 묶어요. 그러면 묶고 이 위로 약간 압력강하게 당겨. 그래서 지금 눈이 누가 날 그 잡아 뜯고 있는 기분이거든요. 위로. 그러면 눈도 좀 커지고 여기에, 아휴, 어려워. 여기에 눈 땡겨요. 엄청 땡겨요. 여기에 옅은 선이 이렇게 이어져요. 그럼 이렇게 생긴 게 쌍꺼풀이라고 저는 제가 한 경우로 생각을 해요. 그리고 눈도 위로 조금 커져.
눈 감아지는데 맞아, 그것도 있어요. 눈 감으면 어색해요. 눈 감으면 되게 뻑뻑해. 에, 눈을 감으면 약간 덜 감아져. 한 영 점 오 센티미터는 뜬 채로 감아져서 <laughs> 이게 건조해서 눈물이 계속 나오는 건가? 약간 실눈 뜨고 자야 돼요. 그러면 그래서 이렇게 아무튼 쌍꺼풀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그리, 그리고 여기 이렇게 실밥이 있죠. 절취선 같이 실밥이 있어요. 이 실밥은 월요일날 가서 빼요. 병원 가서. 뭐 이거는 금방 하니까 별일 아니니까 상관없고. 아, 그래서 눈이 땡겨서 눈이 건조해서 눈을 잘 못 감아서 눈물이 계속 나와. 눈물 닦으면 눈이 또 아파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제가 한 매몰, 매몰, 아유씨, 한글 못 배운 애 같이 매몰을 어이로 하네. 아 뭐야, 아 지우개 또 이, 또 이거네. 이거 너무 짜증나. 아 그냥 지우개, 아 이거 진짜 모르겠다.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매몰, 매몰의 배자가 아이가 맞나? 흰색으로죠. 불파님도 이걸 알아요? 대단하신데. 그래서 이게 매몰 쌍수수. 이게 매몰 쌍수예요. 덧칠해서. 어우, 똑똑하네. 괜찮아요. 이렇게 매몰 쌍수를 하면 한 일주일 정도는 붓기가 좀 있고 일주일 뒤에 빠져요. 일주일 유지. 그리고 나중에 또 이게 점점 이 쌍꺼풀 선이 점점 밑으로 내려온대요. 그러면 그때 뭐 다시 하던지 만족하던지 해야 된대. 쌍수를 다시 하던지 아니면 그냥 지금 떨어, 나, 나, 낮춰진 눈에 만족하던지. 으. 이게 쌍순 전부입니다. 그래서 내 눈에는 지금 실밥이 이렇게 조금씩 나와 있어요. 아. 여기 실밥 있고 여기 실밥 있고 여기 실밥 있고 이런 식으로. 이왕 실밥 만드는 김에 리본 매듭으로 해달라 할 걸 그랬어. 여기 이쁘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리본 매듭을 하면 더 자연스럽게 보기 좋았을 텐데. 아, 눈 위에도 리본 매듭으로 꾸몄구나라고 하고. 내미하면 안 예쁨. 아, 그렇네. 내가 좀 이뻤으면 좋겠는데, 그죠? 아, 이게 너무 기-, 괴상망측하잖아. 뭐가 되는 거야. 그래서 결국은 기억나는 건 이렇게 쌍수가 되고 굉장히 기괴하네요. <laughs> 약간 미저리 여친 이런 느낌이다. 이런 날 안 좋아할 거야 하면서 주인공을, 남주를 쌍수시켜서 죽이려는 그런 무서운 영화 같아. 그래서 <laughs> 으아! 으아! 그것도 그냥 리본이 아니네요. 살을 뚫고 그 위치에 리본을 단. 어우, 호러다. 그래서 그래서 일단 들어가면 한 십 분 정도 누워서 대기해요. 십 분 정도 그냥 제단 같은 데 누워있고, 누워서 이제 오른쪽 팔에 링겔 꽂을 주사바늘 꽂아두고, 아, 전 여기서 기절할 뻔했어. 그 몸 관통되는 거에 관, 공포가 굉장히 심해요. 몸, 몸에 주사바늘 들어가는 거 되게 무서워해서. 근데 이번엔 남자답게 참았죠. 언제까지 무서워할 수 없으니까 극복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극복해서 바늘 들어가는 거 참고, 바늘에 처음에 지사제를 넣어요. 아, 지사제가 아니구나. 아, 이 주사위. 아, 주사위래. 지우개. 지우개 왜 이거 되는 거야? 주, 지혈제를 넣어요. 설사하지 말라고 지사제 넣는 건 아니고 지혈제 주사를 해요. 지혈제 주사를 넣으면 <laughs> 빵 터졌어. 지혈제 주사를 넣으면 오 분간 속이 뒤집어져. 오 분간 속이 메스꺼워. 역겨워져. 오 분간 손이, 속이 엄청 메스꺼워. 그래서 여기서 한번 포기했어. 아, 이거 그냥 포기하고 집 갈까? 이거 어떻게 되는 거 아닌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지혈제 넣으면 뭐 피 천천히 통하게 해서 그런지 일시적으로 토하기 직전까지 속이 메스꺼워진대요. 정상적인 건데. 근데 여기서 아, 이 수술하다가 토하고 눈 실명되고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무서워가지고 포기할까 생각하다가, 그래서 제가 용기 내서 물어봤어요. 이거 속 이상한 거 금방 끝나죠? 하니까 오 분이면 날 거예요 해서 눈 감고 그냥 방송하는 상상했지. 남자답게 참고 그냥 눈 감고 계속 방송하는 생각에 생각했어. 그러니까 신기하게 괜찮아지대. 그리고 편해지대. 지사제, 아니 지혈제 맞으니까. 지혈제 맞고 다음이 하이라이트. <laughs> 남자도 리본 할 수 있어요. 리본 남자의 매력을 모르시는구나. 저도 모르지만 안 해봤거든요. 지혈제 하고 이제 대망의 뽕을 넣어요. 뽕! 마약성 진통제. 프로포포르. 똥 말고 뽕이요. <laughs> 똥을 왜 넣어? 똥 넣는 것도 위험한 수술 아니에요? 프로포폴을 넣어요.
프로포폴을 넣으면 이제 뿅 가. 진짜 뿅 가는 게 제가 한번 봤어요. 그 오른쪽 팔에 그 의사 간호사분께서 진통제 더 뭐지? 프로포폴 이제 넣을게요 하면 제 팔에 링겔 꽂혀있는 주사기에 여기 프로포폴이 있어. 이게 이 프로포폴 액상이 이 바늘 타고 몸에 딱 환각, 환각 보여요. 이게 딱 들어오자마자 으악! 끼옥! 하고 막 되게 기분 좋아져. 노래 틀어놓거든요. 구석에 라디오로 노래, 노래 틀어놓는데 그 노래가 막 웅웅웅웅 하더니 막 프로토스 목소리처럼 변질되더니 웅웅거려. 그래서 뽕 프로포폴이 진짜 피부에 오는 게 주사바늘로 보자마자 뿅 가는 게 신기하더라고요. 이래서 마약하는구나. 권장하면 안 되지만. 그래서 들어가면 이제 어, 완전 짜릿해요. 끼옷하게. 이래서 마약하는구나 하는데 저는 그 주사바늘 몸에 들어오는 걸 굉장히 싫어해서 절대 안 할 거예요. 마약은 하면 안 되죠. 그래서 뿅, 뽕 들어오면 중독 안 되죠? 그럼 <laughs> 중독되는 사람은 다 아, 쌍수해야지. 맨날 쌍수 가서 아, 뽕 프로포폴 넣어주세요. 그럴 수 없잖아요. 중독 안 되더라고. 소량만 넣고 의학적으로 넣어서 그런지 중독되고 뭐 다시 하고 싶다는 생각도 안 들어. 뭔가 또 이게 쪼꼬뽀의 신조 중 하나인데 정신이 해이해지는 걸 싫어합니다. 정신을 해치는 거. 그러니까 뭐 술, 또 막 먹긴 해도 막 취할 때까지 먹진 않아요. 취하면 정신을 해치잖아요. 그래서 저도 뽕이 기분은 좋아도 정신을 잃으니까 싫어서 안 해요, 절대. 그래서 있다 보면 그 뽕 프로포폴이 들어가면 아무리 정신 차리려고 해도, 아, 여기서 한번 제 의지를 시험해봤어. 프로포폴 들어가면 완전히 제정신이 아닌가? 완전히 쪼꼬뽀라는 사람의 인격을 잃어버리나? 해서 궁금해서 의지를 시험했죠. 정신 똑바로 차리고 뽕이 들어와서 막, 막 환각에 환청이, 아, 환청이 들리진 않는다. 그냥 노-, 소리가 좀 웅웅거릴 뿐이지 환청이 들리진 않고, 환각도 그냥 눈 감으면 환각이 막 되게 신기해. 제가 느끼었던 환각은, 아니 이 레이어 이건가? 아니고 막 핑크색 산을, 알았어. 저희가 느낀 환각은 막 이런 핑크색 산을 막 날아다녔어. 이 핑크색 산의 산맥을 막 날아다녔어요. 폴리곤으로 된 핑크색 산맥을 막 날아다녔어. 와, 짜릿하더라. 지리지 않았을까 걱정하는데, 걱정되는데 그러진 않고요.
이 핑크색 산을 막 슝, 슝, 슝 막 날아다녀. <laughs> 기분상. 쌍수 저는 백만 원에 했거든요. 근데 한 번 에이에스 해주고 뭐 재수술 필요하면 사십만 원 해주고 그러신대요. 근데 잘생겨지는 효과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막 핑크색 산맥 날아다니다가 또 정신 차리지. 쪼꼬뽀의 의지. 아! 지금 마약 때문에 환각이다. 빨리 돌아왔어. 제정신 빨리 차렸어. 제정신 차리니까 그 수술 도구 같은 게 있나 봐요. 어떻게 생겼는지는 못 보죠. 눈을 감고 있어야 되니까. 그 의사님께서 더 꿀빠지. 외도로 의지 실험, 의지 실험했어요. 쪼꼬뽀의 의지 실험. 나라는 남자는 얼마나 그 정신 붕괴를 참아 감당할까에 대한 좀 참더라고. 크, 의지남이었어. 그래서 좀 정신 차려보니까 의사님께서 그 무슨 어떤 기구인지 모르겠는데 윙 윙 윙, 아, 이 순서가 있다. 뽕, 뽕 넣고, 아닌가, 뽕 넣기 전인가? 뽕 넣고 전후에 의사님이 눈 마취할게요. 되게 아플 거예요. 따끔해요. 이랬어요. 그게 눈꺼풀에 주사를 놔요. 와, 이건 무섭더라. 근데 참을만 하더라. 얼굴에 눈꺼풀 있죠. 얼굴에 이 눈꺼풀에다가 직접 바늘로 주사기를 세 번 넣어요. 삑, 삑, 삑. 반대눈 삑, 삑, 삑 이렇게 주사를 넣어. 그러면 굉장히 따가워요. 내 인생에서 제일 따가웠던 경험인가 싶기도 할 정도로 눈에 주사를 넣어요. 그러면 눈 마취가 되나봐. 순서, 서순이 기억 안 나네. 뽕 먼저 눈 마취인지 눈 마취 먼저 뽕인지 기억 안 나는데 이렇게 눈 마취 뿅뿅뿅 하면 이거 진짜 아팠어. 근데 참을만 했어. 이렇게 눈 마취하고 나서 이제 수술을 하시는 것 같아요. 뭐 드릴로 뚫는 건지 몰라도 천공기 같은 걸로 뚫는 건가? 호치키스, 호치키스 느낌이 났다. 눈 아래, 눈 꺼풀 위에 제가 말한 이 세 점 있죠. 이 세 점에 윙 하고 이렇게 뿅뽕뽕 이렇게 뚫나 봐. 그리고 그 위- 위에 수직으로 뚫어. 그럼 여기에 이제 이렇게 실을 연결해서 이게 위로 되게 고정하는 거죠. 이 과정이 한 삼, 한 시간? 한 시간 정도 수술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한 시간 정도 이 작업이 되게 오래 걸리나 봐. 한 눈당 삼십 분씩 해서. 그래서 근데 이 프로포폴이 소량만 넣어서 그런지 한 삼, 사십 분? 한 사십 분 뒤에 제정신 돌아와요. 사십 분 뒤에 약간 감각도 느껴지면서 정신이 돌아와.
정신 돌아오면 이제 눈앞에 실, 실밥이 자꾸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느껴져. 막, 막 간지러워요, 얼굴이. 코 옆이 막 간지러. 그 수술하는 이유는 실밥이, 실이 닿는 건가? 그래서 슬슬 간질간질. 이때부터 의식도 약간 돌아와요. 그래서 아, 뭐 눈에 뭐 하고 있구나 하고 점점 느끼게 되죠. 근데 진짜 한 시간 정도 했는데 기억도 안 날 정도로 기분 좋아요. 아, 기분 좋진 않다. 그 걱정할 만큼은 아니었어. 명색이 수술이라 막, 와, 아프면 어떡하지? 막 얼굴 칼로 째고 자르는 거 아니야? 무서워서 어, 어떡하지 했는데 끝내 끝내 생각도 안 나요. 역시 뽕의 위대함이 있나봐. 뽕빨인지 몰라도 그냥 이 정도면 한 번 더 뭐 성형, 성형도 딴 성형도 이 정도면 할 수 있겠네? 생각 들 정도로 할만합니다. 재밌죠. 재밌, 재밌으라고 한 건 아니지만 할만한 경험이다. 그러니까 뭐 좀 이쁘지고 싶은 여자분들, 좀 더 눈 강조하고 싶은 남자분들 그냥 편하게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위험한 것도 아니고 무서운 것도 아니더라고요. 아, 뽕. 재밌죠? 뽕. 재밌죠? 그냥 뽕 때문에 쌍수를 한다? <laughs> 비효율적이다. 백만 원짜리 사십 분짜리 백만 원에 사십 분 뽕 체험. 핑크색 산. 진짜 핑크색 산을 그 옛날 그 닌텐도 스타폭스 게임 하듯이 그 리얼 전투기 게임 하는 거 같이 그 에이스 컴뱃 시리즈 이런 것처럼 막 날아다녀 슝 하고. 아니요, 한 모르겠네요. 한 십 분 정도 그런 기분 들다가 정신 차려가지고. 아, 그 나도 궁금하다. 뽕을 어디까지 할 수 있을까? 상상 속에 막 내 이상형을 만날, 만들 수 있나? 그 정신을 계속 잃으면 뽕빨 효과를 계속 받지 않을까요? 저는 그 정신을 차리려고 애써가지고 깼는데 궁금하네. 뽕 상태에서 막 내 이상형이랑 이상형 만나라서 이상형 사랑하는 생각을 해. 그러면 뽕빨 효과가 계속 보일지 모르겠다. 진짜 재밌을 것 같네. 이런 아깝다. <laughs> 아깝다. 이상성 정치가. 아, 수술 수술이죠. 아니, 마약이라니. 그거죠. 마약성 진통제를 넣었다는 것뿐이죠. 아니에요. 의료용 진통제 마약은 괜찮다고요. 그걸 가정에서 하면 문제지만.
쪼꼬뽀는 추악의, 추악의 군주가 됐다. 디아블로 공포의 군주처럼 추악의 군주 쪼꼬뽀. 서큐버스가 되는 건가? 아, 기-, 좋은데? 그래서 어떤 얘기했지? 이, 이 추악의 군주는 즐거웠습니다. 진짜 수술하느라 막 고통스럽거나 막 괴로, 괴로울 거란 생각도 안 들었어. 아, 괴롭죠? 왜냐면 지금 눈이 불편해 죽겠거든. 참 어떻게 자지? 불편해가지고. 그리고 그냥 이렇게 하면 끝이다. 기억나는 거는 핑크색 삼각밖에 없어. 다음 재수술이 필요하다면 이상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쌍수. 의료용 마약성 진통제니까 걱정 마세요. 중독도 안 나고 기억도 안 날 거예요. 아, 근데 내가 마약, 아, 마약이 <laughs> 마약성 진통제 찌들어서 뭐라고 헛소리를 했나봐. 막 나, 내가 말을 뭐라고 한 건 알겠고 그 뒤에 그 수술 같이 집도해주시는 간호사분 네 명 정도 계시거든요. 그분들이 막 까르르 까르르 한 걸 들었어. 내가 뭐라 말하고 그분들이 막 웃는 걸 들었거든요. 그 마약에 미쳐서 헛소리 했나 내가 막 누나들 쪼꼬뽀 보세요? 쪼꼬뽀 방송 개꿀잼임 꼭 보셈 이런 거 했나? 그게 너무 궁금하다. 제가 뭐라고 했나 봐요. 막 제가 말한 기억이 있고 간호사분들이 까르르 까르르 웃으신 게 기억이 나요. 쪼꼬뽀 보라 했나 보다. 아, 누나들 나 개인 방송함 이런 거 환각결에 자랑했나? 안 그랬겠지? 그리고 한 그쯤 되면 이제 정신이 돌아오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인지 간호사분들도 그냥 말, 말 거셔요. 나한테. 탈색 몇 번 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아, 두 번 했는데 완전 겨자색 돼서 한 번 더 해서 뭐뭐 했어요. 이렇게 말을 했었어. 그때부터 기억이 돌아오나 봐. 은근 기억이 정신이 금방 돌아와요. 그래서 잔 것도 아니고 깬 것도 아닌 가사 상태? <laughs> 혼수 상태? 정신이 가버린 상태? 가버렸 응기 상태로 수술이 끝납니다. 그리고 뭐가 내가 뭐가 잘못됐는지 잘못됐는지 링겔 맞고 링겔까지 맞고 회복실에 있다 나왔어요. 제 기억에 제가 너무 긴장해서 심박이 불안해서 그런지 진정제 투입할게요 라고 했었어. 수술 전에. 나 진정제까지 맞았나 봐요. 막 무서워가지고 긴장해서 그 vital sign이라나? 그 심장 박동 표시하는 거? 소리로 나는 거? 그냥 막 삑삑 삑삑 그래서 그런지 진정제 넣었대. 진정제 넣고 기절했나 보다. 그래서 내가 뽕 넣은 거를 흐지부지 기억나나? 진정제가 먼저 가고 그 뒤로 뽕 맞아서?
완전 완전 인간의 탈정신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laughs> 흉죽한 거 좀 지울게요. 아, 짜증나. 그래서 지금 거울을 보면 눈이 일단 굉장히 불편하고, 지금 제 눈을 보면 이렇게 눈이 있으면 이 위로 거대한 누에고치 한 마리가 이렇게 있어. 이게 말이 좋아서 누에고치지 징그러운 종양 덩어리 같은 게 하나 올라와 있어요. 이게 막 멍든 것 마냥 멍든 것 마냥 이렇게 막, 막 푸르딩딩해. 막 이렇게 <laughs> 푸르딩딩하고 징그러운 게 하나 있고, 그리고 이렇게 쌍꺼풀 라인이 지금 이렇게 있기는 해요. 왜냐면 여기 그리고 여기 실밥 매듭이 이렇게 있어. 이렇게 여기 여기 이렇게 실밥 매듭이 있어. 이게 나중에 이 붓기가 다 빠지면 이 쌍꺼풀이 내려오면서 여기 이렇게 이쁜 쌍꺼풀이 생긴다는 이론입니다. 개징그럽죠. 이렇게 된대요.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화장실 좀.
아이고. 뭐 그래서 사실 썰은 이 정도고. 근데 되게 이- 웃긴 게 이렇게 하고 처방전 받고 나오거든요. 처방전 받는데 뭐 오타가 났는지 모르겠지만 주민등록번호 쓰잖아요. 뭐 편의상 공공공이라 할게요. 제 주민등록번호를 공공공공공공 이 <laughs> 이, 이로 두시더라고. 저 주민등록번호 뒷자리 이 됐어요. 갑자기. 왜일까? 오타겠지? 절대 뭐 제가 이뻐서가 아니라 일 칠 거 오타 나셨나봐. 아 근데 진짜 신기하게 제가 어제 때마침, 맞아, 여자일지도 모르지. 여러분은 쪼꼬뽀를 본 적이 없어요. 남자일지 여자일지 모른단 말이야. 군필 여자일지도 모르죠. 여군. 그래서 아 근데 제가 뭐 절대 생긴 게 그런 것도 아니고 행동거지가 그런 것도 아니야. 그냥 그냥 그 의사님이 처방전 쓰는데 뭐 오타 내신 것 같아. 아니지, 수기로 쓰셨더라. 그럼 더 이상하네. <laughs> 여자분들이 많이 하셔서 나 그냥 여자로 쳐주셨나? 그래서 제 주민등록번호 뒷자리 이인 처방전을 들고 약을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의사님도 여성, 여자신가요? 그래서 아, 아니요, 그거 오타예요. 일이에요. 완전 십아재라고요. 그리고 나왔죠. 신기하죠? 제가 어제 방송에서 중성의 아름다움에 대한 얘기를 했죠. 그리고 쪼꼬뽀 남자가 아닐지도 모른다는 말을 했고, 근데 그런 말을 한 다음, 나, 다음 날인 오늘 의사님께 처방전을 이로 된 걸 받았습니다. 쌍수는 좋은 거예요. 꼭 해보세요. 전, 진, 전 진짜 추천하고 싶어요.